안녕하세요. Life Design Campus 지기 뚜벅이 박종규입니다.
생애진로 사정의 개요입니다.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과의 관계, 초기 면담과의 관계, 생애진로 사정의 과정은 어떠한지 다루겠습니다. 문제의 형태는 모두 아홉 가지고 출제 횟수는 십구 회입니다. 출제 확률이 삼십팔 퍼센트로 일 년에 반드시 한 문제 이상은 반드시 출제되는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생애진로 사정 엘씨에이의 상세 내용입니다. 여기에 있는 지문 세 개는 실제 출제에서 반복돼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생애진로 사정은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에 기초를 둔다. 아들러의 개인차 심리학에 기초하여 내담자와 환경과의 관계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는 면접기법이다. 작업자, 학습자, 개인의 역할 등을 포함한 다양한 생애 역할에 대해 정보를 탐색해 간다. 오답의 예로도 많이 사용했습니다. 어, 생애진로 사정은 융의 분석 심리학에 기초하여 아닙니다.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에 기초를 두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시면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과 생애진로 사정에서 하는 진로사정과는 동일합니다. 잘 보시면 진로사정, 즉 직업 경력 파악하죠. 아들러의 작업자 역할입니다. 우리 교육 경력 파악하죠. 학습자 역할입니다. 어, 전형적인 하루를 통해서 성격과 강점 장애 파악하죠. 개인의 역할입니다. 즉 어, 생애진로 사정에서 말하는 이 네 가지 기본 구조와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이 말하는 작업자, 학습자, 개인의 역할과 사실 동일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잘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어, 이력서, 자소서 낼 때 자기 이력 내죠, 경력 내죠, 어, 자기 성격 내죠, 강, 강약점 내잖아요. 어, 우리가 이력서, 자소서를 내는 것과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의 구조와 어, 생애진로 사정의 구조는 모두 다 동일합니다. 그래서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 어, 생애진로 사정은 출제가 자주 되는 편입니다. 생애진로 사정의 핵심 키워드는 초기 면담이라는 거고요. 구조화된 면접 기법을 사용한다는 겁니다. 초기 면담, 즉 처음 만났을 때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덜 위협적인 방법을 사용하고요. 대화적인 분위기로 전개를 하고 비판단적, 비위협적인 방법을 사용해서 향후에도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을 주고자 하는 게 목적 중에 하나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뭔가 검사하는 듯한 느낌을 주는 지필도구나 진로사정 도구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지, 진로사정 도구를 사용하겠다? 오답입니다. 생애진로사정은 초기 면담 과정이고요. 어, 구조적 면담 기술입니다. 구조적, 즉 틀이 탁탁 정해져 있는 면담 기술이기 때문에 짧은 시간에 체계적인 정보를 수집할 수 있습니다.
생애진로 사정은 초기 면담 과정이기 때문에 본격적인 검사를 실시하기 전에 하는 예비적 단계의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검사를 끝내고 하는 그런 단계가 아닙니다. 검사를 실시하기 전에 하는 예비적 단계입니다. 어, 그리고 어, 생애진로 사정은 초보적인 직업상담 정보를 얻는 질적인 절차입니다. 즉 뭔가 검사를 통해서 숫자를 딱딱딱 얻어내는 양적인 정보를 얻는 절차가 아니고, 아, 이 사람은 이런 종류의 사람이구나 라고 파악하는, 초보적으로 파악하는 질적인 절차입니다. 생애진로 사정의 과정은요, 직업 경력에 대한 정보 수집입니다. 직업 경력에 대한 정보 수집입니다. 경력 정보 수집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무슨 일을 했는가, 어느 회사에 다녔는가를 수집한다는 뜻이에요. 이 사람의 전문 지식을 수집하는 게 아닙니다. 전문 지식 분석 오답입니다. 그리고 어, 직업 경력이 됐으면 그 다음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강점, 약점 같은 장애물에 대한 평가를 하고요. 어, 내담자가 가진 자원에 대한 평가를 합니다. 실제 직업상담 과정에서 가계도 작성하시는 분은 거의 없지만 직업상담사 시험에는 생애진로 사정의 과정에 직업, 어, 가계도 작성이라는 절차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계도 작성 같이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모든 내담자에 대한 파악이 끝났으면 이번에는 그 모든 과정을 요약을 해서 내담자와 공유를 해야 됩니다. 즉 내담자의 직업 경험, 교육 수준 같은 거에 대한 내용을 정리를 해서 요약을 해서요. 네, 객관적 사실을 내담자에게 알려줍니다. 그렇게 해서 자기 인식을 할 수 있도록 도, 정보를 제공합니다. 즉 자기평가 방지 오답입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상담자와 내담자가 처음 만났을 때 사용해 볼 수 있는 구조화된 면접 기법으로 내담자의 정보와 행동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 일. 생애진로, 이. 직업지도, 삼. 직무분석, 사. 긴장 완화 프로그램. 정답은요? 네, 생애진로 사정이죠. 생애진로 사정의 핵심 키워드를 골라라 그러면 아들러, 개인심리학, 초기 면담, 구조화된 면담, 면담 기법입니다. 처음 만났을 때 사용해 볼 수 있는 것 초기 면담이죠. 구조화된 면접 기법, 전부 다 생애진로 사정의 핵심 키워드입니다. 이 번 생애진로 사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이요. 일. 직업상담에서 생애진로 사정은 초기 단계보다 중말기 단계의 면접법으로 사용된다. 이. 아들러의 개인심리학에 부분적 기초를 둔다. 삼. 객관적 사실 확인에만 중점을 둔다. 사. 여가생활, 친구관계 등과 같이 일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없는 주제는 제외된다. 정답은요?
네, 설명으로 옳은 것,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의 부분적 기초를 둔답니다. 생애진로 사정 키워드 세 개라고 그랬죠. 첫 번째 개인 심리학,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 두 번째 초기 단계 면, 과정, 세 번째 구조적 면담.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의 부, 기, 어, 부분적 기초를 둔다. 옳은 것입니다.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에 들어있는 개인의 역할, 즉 개인의 성격이나 장단점 같은 부분이요. 일과 관련이 없는 주제이지만 어, 성격이나 장단점 같은 내용들 파악합니다. 어, 초기 면담 과정이기 때문에 중말기 단, 면접법 틀린 답이고요. 초기 면담 과정이기 때문에 초기에 객관적 사실 확인에 중점을 두지 않습니다. 무슨 검사 같은 걸 통해서 객관적 사실 하지 않습니다. 유사 문제입니다. 생애진로 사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이요. 지문 일 번, 이 번, 사 번은 바로 전 문제하고 지문이 동일하고요. 삼 번 가계도는 원래 행동주의 심리치료 기법이다만 지문이 바뀌어 있습니다. 어, 옳은 것 정답은요. 네, 생애진로 사정은 아들러의 개인심리학에 기초를 둔다. 정답이고요. 초기 단계고 중말기 단계 사용법 아니고요. 일과 관련이 없는 주제도 파악을 합니다. 어, 가계도는 행동주의 심리치료 기법이 아니고요. 어, 생애진로 사정의 한 수단 중에 하나입니다. 삼 번 생애진로 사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이요. 일. 상담자, 내담자가 처음 만났을 때 이용할 수 있는 구조화된 면접 기법이며 표준화된 진로사정 도구의 사용이 필수적이다. 이 번 아들러의 심리학 이론에 기초하여 내담자와 환경과의 관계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는 면접 기법이다. 삼. 비판단적, 비위협적 대화 분위기로서 내담자와 긍정적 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된다. 사 번 생애진로 사정에서는 작업자, 학습자, 개인의 역할 등을 포함한 다양한 생애 역할에 대한 정보를 탐색해 간다. 틀린 것 정답은요? 네, 도구 사용이 필수적이다. 어, 생애진로 사정 키워드 세 가지라고 그랬죠. 첫 번째 아들러요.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 이론에 기초했기 때문에 작업자, 학습자, 개인의 역할 등 다양한 생애 정보를 탐색합니다. 두 번째 초기 면담 과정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비판단적, 비위협적 방법을 쓰고요. 초기 면담 과정이기 때문에 처음 만났을 때 사용하고요. 어, 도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위협이 되는 도구를 사용하지 않고요. 마지막 구조화된 면접, 면접 기법이라고 그랬죠. 네, 부, 구조화된 면접 기법입니다. 생애진로 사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이요. 일. 융의 분석심리학의 일부 이론적 기초를 두고 있다. 이. 구조는 진로사정, 전형적인하루, 강점과 장애 요약으로 이루어진다. 삼. 검사 실시나 검사 해석의 예비적 단계에서 특별히 유용하다. 사. 구조화된 면담 기술로서 짧은 시간 내에 체계적인 정보를 수집할 수 있다. 정답은요? 네, 틀린 것 융의 분석심리학이 아니고 아들러입니다. 생애진로 사정 크게 세 가지로 그랬죠. 아들러, 초기 면담 구조적 과정이요. 자, 융 틀리고 아들러입니다. 두 번째, 초기 면담 과정이니까 예비적 단계에서 특별히 유용합니다. 구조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구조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진로사정, 전형적인 하루, 강점과 장애, 요약 이렇게 네 가지 틀로 딱 만들어져 있어서 구조화되어 있기 때문에 짧은 시간 내에 체계적인 정보를 수집할 수 있습니다. 오 번 다음 중 생애진로 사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이요. 일. 아들레 개인심리학의 이론적 기초를 두고 있다. 이 구조는 진로사정, 전형적인 하루, 강점과 장애, 요약으로 이루어진다. 어, 직업상담의 마무리 단계로서 최종 결론을 도출하기 위한 시도이다. 어, 구조화된 면담 기술로서 짧은 시간 내에 체계적인 정보를 수집할 수 있다. 틀린 거 정답은요? 네. 마무리 단계로서 최종 결론 아닙니다. 초기 단계입니다. 세 가지 아들러, 아들러죠. 어, 두 번째 초기 단계입니다. 마무리 아니에요. 이거 틀린 답이고요. 어, 구조로 되어 있다. 어, 네, 진로사정 이렇게 네 가지 진로사정, 전형적인 하루, 강점과장의 요약이라는 네 가지 틀로 구조화되어 있기 때문에 짧은 시간 내에 체계적인 정보를 수집할 수 있습니다. 육 번 생애진로 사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이요. 일. 생애진로 사정은 검사 실시나 검사의 해석의 예비적 단계를 끝내고 실시하는 단계다. 이. 구조화된 면담 기술로서 비교적 짧은 시간 내에 내담, 내담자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는 단계다. 삼. 내담자가 하는 일의 유형이나 내담자의 정보를 처리하고 의사결정을 돕는 방법을 모색할 수 있는 단계다. 사. 직업상담의 주제와 관심을 표면화하는 데 덜 위협적인 방법의 단계이다. 아, 틀린 것 정답은요. 네. 예비적 단계를 끝내고 하는 거 아니고 그냥 예비적 단계입니다. 초기 면담 과정입니다. 어, 구조화되어 있어서 어, 효과적으로 정보를 수집할 수 있고요. 어, 그 내용 자체를 잘 요약해서 서로 공유함으로써 의사결정을 돕습니다. 그리고 초기 단계니까 덜 위협적인 방법의 단계입니다. 칠 번이요. 생애진로 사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이요. 일. 내담자에 관한 가장 초보적인 직업상담 정보를 얻는 질적 절차다. 이. 내담자 자신의 가치와 자기인식에 대한 정보를 제공한다. 삼. 내담자 자신의 기술과 능력에 대한 자기평가를 방지한다. 사. 내담자의 직업 경험과 교육 수준을 나타내는 객관적 사실을 알려준다. 틀린 것 정답은요. 자기평가 방지가 틀린 겁니다. 생애진로 사정은 초기 면담 과정이라고 했으니까 무슨 어, 심리검사 같은 걸 통해서 숫자를 딱딱 얻어내는 그런 양적 저, 어, 정보를 획득하지 않습니다. 질적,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파악하는 질적인 절차입니다. 모든 생애진로 사정 과정이 끝나서 내담자에 대한 파악이 됐으면 그 직업 경험과 교육 수준을 잘 요약해서 내담자에게 공유합니다. 즉 객관적 사실을 알려줘서 내담자가 자기 인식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자기 평가를 방지한다. 틀린 답입니다.
팔 번 생애진로 사정의 과정에 해당하지 않는 것이요. 일. 내담자의 과거 직업에 대한 전문 지식 분석. 이. 내담자의 과거 직업 경력에 대한 정보 수집. 삼. 내담자의 가계도 작성. 사. 내담, 내담자가 가진 자원과 장애물에 대한 평가. 정답은요? 전문 지식 분석입니다. 해당하지 않는 것이요. 생애진로 사정에서 말하는 진로사정이란 내담자의 과거 직업 경력을 뒤지는 겁니다. 직업 경력을 알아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무슨 일을 했고 어느 회사에 다녔는지 직업 경력을 확인하는 거지 그 사람의 전문 지식을 분석하지는 않습니다. 생애진로 사정에 포함되는 것 가계도 작성 포함되고요. 내담자가 가진 자원, 어, 강점, 약점 같은 장애물에 대한 평가 진행합니다. 최종 요약 정리합니다. 핵심 키워드 세 개죠. 초기 면담 과정이다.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에 관련이 있다. 구조적으로 만들어져 있다. 어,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 작업자 역할, 진로사정이고요. 학습자 역할, 교육 내용이고요. 개인의 역할, 전형적 하루나 강점과 장애에 해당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과정을 다 요약을 해서 내담자와 공유를 함으로써 진로 목표 달성을 위한 계획 수립할 수 있도록 장려하는 기법입니다.
이 내용은 블로그와 전자책에 동일하게 그대로 있습니다. 필요한 분들을 위해 관련 링크는 동영상 아래에 정보창에 넣어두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라디캠지기 꾸벅이 박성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